Bell AH-1 코브라 공격 헬리콥터는 대한민국 육군 항공전력의 역사와 전통을 상징하는 기체로 군사 기지에 주기된 모습만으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길게 뻗은 날개와 길고 낮은 기체는 뱀과 같은 위협적인 실루엣을 형성하며 회색빛과 녹색, 갈색이 혼합된 위장 도색은 전장에서의 은폐 효과를 극대화한다. 군사 기지 활주로 위에 거대한 크기로 서 있는 코브라는 마치 한 마리의 맹수가 사냥을 준비하는 듯한 긴장감을 자아내며 주위를 둘러싼 대한민국 육군 병사들은 완벽한 전투태세로 무장하고 있다. 병사들은 최신형 전투복과 방탄조끼를 착용하고 소총을 들고 헬리콥터 주변을 경계하며 언제든지 임무에 투입될 수 있는 준비 상태를 유지한다. 코브라의 조종석은 좁지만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앞뒤로 배치된 조종사와 사수는 각각 비행과 무장 운용을 담당한다. 내부에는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야간 투시 장치, 목표 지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도 빠른 대응이 가능하다. 기체 옆에는 로켓 발사기와 20mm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필요에 따라 대전차 미사일도 탑재할 수 있어 지상군 지원과 대기갑 작전에 강력한 화력을 제공한다. 실제로 대한민국 육군은 코브라를 통해 산악 지형과 해안선을 포함한 다양한 지형에서 효과적인 전투 지원을 수행해왔으며 기지에 주기된 상태에서도 그 위력적인 외형은 보는 이에게 압도적인 인상을 남긴다. 정비병들은 기체 주변을 오가며 점검과 연료 보급을 진행하고 무장병들은 미사일과 로켓을 점검하며 임무 준비를 완료한다. 헬리콥터 아래쪽에서는 거대한 착륙 장치가 기체의 무게를 안정적으로 지탱하고 있으며 강철로 만들어진 프로펠러 블레이드는 태양빛을 반사하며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낮에는 태양 아래에서 위장 무늬가 선명히 드러나며 군사적 위용을 뽐내고 밤에는 기지의 탐조등 아래에서 불빛을 받아 은밀하면서도 날카로운 전투 기계의 이미지를 형성한다. 주변의 정렬한 군용 차량과 장갑차, 그리고 지휘 차량은 코브라와 함께 완벽한 전투 준비 체계를 보여주며 군사기지는 마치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긴밀하게 움직인다. 코브라가 엔진을 가동하면 강력한 터보샤프트 소음이 울려 퍼지고 프로펠러가 회전하면서 강한 바람이 주변을 휩쓸어 병사들의 군복과 깃발을 펄럭이게 만든다. 비행을 시작하는 순간 거대한 기체는 부드럽지만 위력적인 움직임으로 상승하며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모습은 보는 이에게 압도적인 군사적 힘을 체감하게 한다. 비록 AH-1 코브라는 최신형 아파치와 경무장 헬기 LH로 점차 교체되고 있지만 여전히 대한민국 육군에서 그 위상은 특별하다. 수십 년간 실전 배치되며 축적된 전투 경험과 노하우는 후속 기종 개발에도 중요한 교훈이 되었고 기지에 주기된 코브라를 바라보는 병사들의 눈빛에는 이 전설적인 헬리콥터에 대한 존경심이 깃들어 있다. 코브라는 단순히 하나의 무기체계가 아니라 대한민국 육군 항공 전력의 뿌리이자 상징이며 앞으로도 군사 기지에서 그 존재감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